네, 생방송 시작했습니다. 음, 텔레그램 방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시고요. 어디방 입장으로 할 때 절대 예, 어, 문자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 탈탈탈 털리는 겁니다. 자, 천일고속이 이제 빠지기 시작하죠. 털기 시작했죠. 제가 며칠 전에도 상한가 갈 때, 마지막 상한가 갈 때 얘기했어요. 이제 털기 시작할 것 같다. 어, 어, 열 배 올랐죠. 열 배. 열 배 이상 올랐나요? 열 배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예, 가격 기준에서 열 배 이상이 올랐죠. 예. 상한가 가기 전날 가격이, 그쵸. 어, 삼만 칠천팔백 원대니까 열한 배. 아이고, 많이 올랐어요. 가네. 갖고 있는 분들 아주 부자 됐을까요? 아무도 없죠. 예. 그 전에 관심조차 없던 종목이니까. 그 전에 관심조차 없던 종목이에요. 유통물량 자체가 없는 종목이라서, 어, 누가 들고 있었을까? 개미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그냥 부러워만 할 뿐이지. 이런 거 들고 있는 거. 그거 뭐 누가 이거 매수하겠어요, 이거. 그 전까지 뭐 일 년 동안 막 몇 년 동안 계속 이렇게 했는데, 이런 종목 여러분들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누가 삽니까? 뭐 거래량도 없는데 뭐 칠십삼 주. 뭐 관심이 없다니 아예 관심이 없죠. 백 주. 그러니까 관심 이렇게 많이 나와야, 어, 이제 만 사천 주. 뭐 어차피 뭐 관심이 없는 종목인데 일단은 털기 시작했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랑 똑같은 차트예요. 그렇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랑 보면 똑같은 차트입니다. 그죠? 차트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렇죠? 이 차트랑 똑같은 형식, 같은 애들인 것 같아요. 같은 세력들. 그렇죠? 이렇게 흔는 거 보고 또 가고. 기법 삼 번도 나왔고 이날 제가 말씀도 드렸었는데 기법 삼 번. 이제 털기 시작하는데 이제 답은 나왔죠? 이십사만 원. 그렇죠? 요 가격이네요. 이 가격. 기법 이 번. 요 구간이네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매수 준비 입 벌리고 있겠습니다. 저희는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코오롱 제가 모빌리티 그룹 모두 그 구월 달에 미리 말씀드렸었죠. 어, 방송 미리 해드렸어요. 이거 입 벌리고 있다. 어, 매수하면 됩니다. 이거. 그렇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수를 했죠. 그때 언제냐? 미리 추석 전에 제가 했으니까 그때가 언제였죠? 왜, 날, 추석이 언제였냐? 시월 일일인가 이일인가? 어, 시월 이일 날 제가 미리, 어, 언급을 해드렸었어요.
그쵸? 이날 미리 언급해드렸죠. 어, 기법 이 번 자리 왔다. 준비하세요라고 해갖고 코오롱이도 마찬가지로 어, 매수해갖고 딱 이틀 만에 저희 크게 수익 났죠. 이제 시월 이일 날이니까 언제예요? 시월 이일. 이게 십삼 일. 시월 이일 날 이제 이날 방송했어요. 여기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그죠? 이 가격대. 요 가격대에서 매수하면 돼. 최고점 얼마였어요? 사만 원에서 매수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 매수해서 이날 매도, 저녁 매도했죠. 어. 기법 이 번. 이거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죠? 다시 갈 일은 없어. 어. 마찬가지죠. 물론 오늘 더 갈 수도 있어. 다시 더 갈 수도 있, 있으면 조정이 되겠죠. 오십만 원이 되면 이십오만 원 선. 근데 거의 비슷해. 육십만 원이 돼야 이제 요 라인 되는 거죠. 요 라인. 그죠? 육십만 원 되면 요 라인이 되는 건데 육십만 원까지는 예, 힘들죠. 이게 오늘 상가 가기도 힘들어요. 예. 그러면 요, 요거, 요거 기다리면 돼요. 요 가격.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법 이 번짜리. 그거 제 방송 보고도 매수 안 하신 분들만 뭐, 그쵸? 그냥 흔, 흔한 얘기로 그냥 아유 부럽기만 했죠. 단기로. 근데 또 그거 보고 또 와, 어? 늦게 매수해가지고 어? 육만 원대 매수해갖고 어휴, 그거 아직도 물려있죠. 그루브, 그루브 같은 경우. 보이시죠? 단기예요, 단기. 어, 뭐 크게 매수 안 해도 됩니다. 몇백만 원. 뭐 돈 백만 원 있으면 백만 원 매수해도 되고 어, 하면 됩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리 알고 있으시라고. 만약에 오늘 이제 대신 상한가를 또 가거나 더 가면은 뭐 오십만 원까지는 이 가격이 변하지 않아요. 어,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 선이에요. 오십만 원까지는. 근데 이제 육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바, 이제 바뀌는 것 뿐이지. 어, 그래서 변함없을 거고 내려와서 어, 이게 기법 이 번인데 기법 이 번이 나오는 건 차라리 많이 말씀드렸죠. 이제 들어 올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빡빡빡 중간에 이제 거래량도 나오면서 들어 올려요. 그렇죠? 기법 삼 번도 나오고 막 거래량이 터진단 말이야. 평상시에는 쥐뿔도 없던 거래량이에요. 그렇죠? 보세요. 말 같지도 않은 거래량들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어? 오, 어저께 같은 경우는 오십칠만 주 나왔어요. 그러면 이 유통 물량이 얼마입니까, 이거? 유통 물량이 이십일만 주, 총 백사십만 주 중에서 이십일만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어저께 오십 몇 주가 나, 오십, 오십만 주 이상이 나왔다는 건 다 나온 거예요. 거래 다 된 것 같다. 다 됐다는 얘기죠. 어. 다, 다 됐다. 오늘, 어제 오늘 이제 끝내버리는 거야. 어, 이제 물량 털기. 그 나머지가 아직잖아. 백사십만 주 중에서 유통 물량은 뭐 얼마 거고, 그쵸? 그게 이제 보통 여기 들어 올린 계좌. 아, 여기서 나머지는 처리해야죠. 여기, 여기 들어 올렸으면, 이렇게까지 들어 올렸으면 이게 지분이 아마 정리가 공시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 지분이 일부 정리가 됐다고? 지분을 누가 많이 갖고 있을까요? 최대 주주가 많이 갖고 있는데 어, 박주연, 박도연 이게 다 자매 같죠? 형제 그룹이네요. 어. 여기서 일부 정리가 장내 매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없지 않아 들긴 해요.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지분 정리가 일부, 일부 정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공시상으로는. 아니, 안 나와도 상관은 없겠지만 나와 그러면은 답은 뻔한데 여기 최대 주주들이 작업하는 건데, 그죠? 어. 최대 주주들이 작업하는 건데 하여간 뭐 세력은 이 회사의 이 쫀쫀한 관계자들과 붙어먹고 하는 거니까 거래량 나와봐야 어 뭐 이십, 삼십만 주 정도. 어저께 어 오십구만 주니까 그 육십만 주거든요. 다 나왔다 보는 거죠. 유통되는 물량은 다 나온 거고 어저께 사고팔고가 다 끝난 거고 오늘도 지금 뭐 지금 뭐 이 정도인데 어 개미들이라서 붙겠죠. 다시 가는구나. 다시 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육십만 원까지는 좀 오버 아닐까? 음. 요즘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랑 얘랑 같은 전 같은 세력이라고 봐요. 둘 다 이제 품절주고 차트도 똑같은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서 갔거든요. 그러면 같은 세력인 거예요. 같은 세력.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코오롱이 딱 끝났을 때 시점부터 올랐다는 얘기죠. 그죠? 여기 딱 코오롱이 딱 끝났을 때 십일월부터 올랐잖아요. 그죠? 여기서 수익 실현 다 해놓고 이제 마무리 치고 나서 얘네가 일로 들어갔다는 얘기. 나는 그 차트가 똑같으면 같은 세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보통 같은 세력들이에요. 어. <coughs> 똑같은 차트. 음. 이건 육십만 원이냐, 오늘 그냥 이 상태로 계속 빠지냐, 다음 주부터 빠지냐, 뭐 요 정도. 어, 그 정도 뭐. 이제 본격적으로 터는 거야. 이거는 터는 겁니다. 터는 거예요. 이거 다시 이 차 랠리 백만 원까지 간다는 기대는 좀 힘들고. 그죠? 삼만 원에서 지금 오십만 원까지도 찍었다는 거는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도 찍었다는 건 열두 배가 올랐다는 얘기인데. 그죠? 그럼 시총이 지금 얼마야? 열두 배가 뛰었다는 얘기잖아요. 시총이, 야. 응? 시총이 왜 안 나와?
그냥 시총만 봅시다 우리. 야, 육천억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랐네요. 시총이 엄청나게 좀 오른 거지. 그럼 이제 시총 다시 빠지겠지. 거품 빠지겠죠. 요 가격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얘기했던 거. 이게 오십만 원까지는 육십만 원이면 여기 간단합니다. 들어 올린 계좌를 털어야 돼. 마냥 들어 올릴 수는 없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세력 개미들은 관심이 없지만 작업하는 세력들이 뭐 윗거리 주면서 이건 좀 모, 물량을 좀 모았다라고 보고 유통 물량이 많이 없었다. 그때 본격적으로 이제 제대로 한번 털어보자 했을 때 요때 어 그래도 칠만 주야. 일단은 최대 주주들이 일단은 매도는 뭐 나중에 공시가 나와갖고 매도를 했다 안 했다는 뭐 나오긴 나오겠지만 안 했다 해도 상관없어요. 이만 그만큼 이제 짜고 치는 고수들이 많아서 주가 조작을 한다고 해서 회사 입장에서는 아무런 뭐 크게 없죠. 그 주가 조작을 한 사람들만 처벌 받으니까 전 저희 요 가격 기다리시면 돼요. 기법 이 번. 어. 근데 뭐 가격이 왔는데 안 갈 수도 있으니까 다시 그때는 또 다시 방송해야겠죠. 제가 미리 이거는 예고 방송이에요. 준비들 하시라고. 응, 요 가격대. 그리고 오늘 상지건설이 점상인데 어 이게 앞으로 이거 여기까지 갈 거란 기대는 하지 마세요. 어, 기대는 하지 마세요. 큰 의미가 없어요. 거래량도 없잖아요. 어. 그냥 이거는 그냥 그래봐야 여기 넘기기 힘들어요. 그죠? 이제 끝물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또 한번 털고 나간다? 뭐 그런 개념이긴 같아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 설거지팀. 진짜 이런 경우 잘 안 나오는데 마지막 설거지팀. 어차피 이것도 기법 이 번 우리 수익 냈던 거잖아요. 그렇죠? 수익 내고 끝난 종목. 근데 여기가 진짜 많이 오르긴 했네요. 어. 상지건설. 예. 천일고속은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동양고속도 있죠. 동양고속도 제가 지금 뭐 말씀드리면 오늘 동양고속으로 이제 갈아탄 것 같아요. 이차넬리. 천일고속이 빠지고 좀 동양고속도 이제 어 쭉 오르고 있는데 아마 월요일쯤부터 뭐 윗꼬리 생기겠죠. 동양고속도 월요일쯤 윗꼬리 생기, 생기면 어 얘도 그쵸 빠지겠죠. 그럼 기다리면 되죠. 윗꼬리 어 마찬가지로 얘는 열 배까지는 그쵸 열 배, 다섯 배 정도, 세 배, 네 배, 어 크게 어 칠천 원만 잡아도 한 삼, 세 배? 어, 세 배 정도. 칠사 이십사니까 세 배에서 세 배, 세, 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겁니다. 근데 뭐 중간에 갈아타고 했으니까 수익률은 얘네가 세력들은 더 많겠죠. 여기서 뭐 못해도 뭐 삼연상이 백십구 퍼센트니까 이것도 백십구 퍼센트 또 먹고 여기서도 뭐 이백 퍼센트 가까이 먹었으니까 수익률은 뭐 근데 별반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동양고속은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더 봐야 되고, 천일고속 이거 기법 이 번 자리 기억하셨다가 혹시라도 텔레그램에 제가 깜빡할 수 있으니까 어 이만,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깨지면 얘기해 주시면 방송 바로 켜드립니다. 아시겠죠? 무료주 어저께 신시웨이 같은 경우도 저희 제가 신시웨이 같은 경우 뭐라 그랬어요? 어저께도 생방해 드렸죠. 신시웨이 생방 어? 한번 매수했으니까 또 매수하라고. 또 수익 날 거라고. 그쵸? 어저께 방송해드렸죠. 그제도 해드렸죠. 그제 해드린 게 신시웨이 같은 경우 바로 수익 났죠. 아침에. 그쵸? 어제 아침에 수익이 났어요. 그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아침에 수익 나고 오후에 또 났어요. 제가 이 방송을 해주고 추격 매수하세요. 신규 매수 다 없는 분 신규 매수 하시면 됩니다라고 해서 또 해가지고 또 났어요. 이걸 시간차로 두 번 올린 거거든요. 자, 어제, 어제 기준 보세요. 아침에 올렸죠. 그러고 있다가 한 시 넘어서 또 올렸잖아요. 추격 매수하라고 방송하고 나서 또 올렸어요. 그죠? 두 번 먹은 거예요. 한 번에, 한 번 먹을, 한 번도 못 먹을 거 두 번씩 먹을 수 있습니다. 자동 매도만 잘 해놓으시면 돼요. 자동 매도 해놓고 추격 매수만 잘 해놔도 가잖아요. 제가 이거 매수가 여기라고 했잖아. 생방송까지 해드렸잖아. 어저께 팔 수, 못 파신 분들, 그건 마이너스야. 아니면 본전치기 하고. 뭐 조금 약속이겠지만 어저께 우리 오전에 팔고 오후에 팔고 추격 매수 당연히 또 했죠. 그럼 어저께 팔린 분 추격 매수 하시면 돼. 그럼 어 이거 신규 해도 돼요? 당연히 해도 되지. 지금은 신규 해도 되는 자리. 나쁘지 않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꾸준히 수익 내는 게 중요합니다. 꾸준히. 꾸준히 수익 내시고 리딩 받으면서 하세요. 무료주니까 이제 생방송에서 알려드린 거예요. 또 후회하지 마시고 매수하세요. 계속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저께도 얘기해 줬잖아요. 어? 하고 매수하세요라고 했죠. 수익 났어야지. 수익을 내야지. 왜 못 내요?